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와 남편은 몇 년 전에 은퇴하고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 둘 다 나이가 60이 진작에 넘고 자식들 모두 결혼시키고 손주까지 보고 있는 나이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어요. 남편도 연금이 나오고 있고 모아둔 재산도 꽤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식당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집 근처에 대학교가 있는데 학생들을 배불리 먹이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저도 그렇지만 저희 남편이 젊은 시절 너무 가난해서 끼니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면서 공부하고 일을 했기 때문에 그게 평생의 한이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적당히 받고 젊은 학생들 배부르게 먹이는 식당을 차리는 게 남편의 오랜 꿈이었고 정년 퇴직을 하고 은퇴를 하자마자 식당을 차렸습니다. 가격도 싸게 받고 음식도 달라는 대로 더 줬더니 나름 근처에서 유명해져 손님도 많이 찾는 식당이 되었어요. 자식 같은 학생들이 밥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고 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미국에서 사는 친구가 한국에 들어왔다고 해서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제 대학 다니던 시절 친구인데 결혼을 미국인 백인과 해서 젊은 시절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아직까지 미국에서 사는 친구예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는 많이 변해서 알아보기 힘들었어요. 저는 식당 일을 하느라고 많이 꾸미지 못했는데 이 친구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이가 무색할 만큼 잘 꾸미고 다니고 젊어 보였습니다. 나이가 40대 후반이라고 해도 속을 정도였어요. 그 비결이 뭐냐고 나도 좀 같이 젊어지자고 했더니 친구가 자랑스러워하면서 동안과 회춘의 비결은 바로 연계라고 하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그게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냐고 했는데 사실 처음 결혼한 백인 남자와는 5년 살다가 이혼하고 그 뒤로는 미국에서 아주 프리하게 살고 있대요. 황인, 흑인, 백인 등등 가리지 않고 다양한 남자들을 만나왔고 지금도 20살 어린 흑인 남자친구가 있다면서 제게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평생 한국에서 남편 뒷바라지만 하고 살다가 식당 차려서 살고 있는 제게는 친구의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이해가 가지 않았고 놀랍기만 했어요. 친구는 결혼은 인생의 족쇄에 불과하다면서 한번 사는 인생인데 만나고 싶은 모든 남자를 다 만나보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저같이 살다가는 나중에 죽을 때 후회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주변 사람 시선 의식하지 말고 20살 차이가 나는 연하의 남자건 흑인이건 백인이건 마음 가는 사람 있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연애를 시작해보래요. 제가 무슨 이 나이에 남자친구를 새로 만들겠냐고 손사래를 치고 거절했어요. 자기가 직접 서울에서 연하의 남자 찾아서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는 것도 거절하고 그냥 못 들은 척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제 친구의 이야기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더라고요. 인생 60부터 시작이야. 남자들도 우리가 경험 많은 올드한 여자에게 환상이 있어서 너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쉽게 만날 수 있어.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20대 중반에 다른 남자와 연애도 거의 못 해보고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평생 남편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그래서 다른 남자가 어떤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주변에 남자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제가 아무런 관심 없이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친구에게 이야기를 들은 뒤로부터는 뭔가 다르더라고요. 집에 오는 택배기사조차도 남자로 보이기 시작하고 평소에 제가 마주치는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들 남자로 보였어요. 제가 말만 걸고 먼저 다가간다면 한번 연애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다가도 금방 스스로 미쳤다고 머리를 가로저으며 잡생각을 떨치기 위해 다시 식당 일에 집중했습니다. 우리 식당에는 매일같이 오는 단골 손님이 하나 있습니다. 이 근방에 사는 청년인데 고시 공부라도 하는 건지 매일 똑같은 옷을 입고 정해진 시간에 와서 항상 같은 음식을 시켜 먹어요. 된장찌개 백반이 5,000원인데 식당에서 가장 싼 메뉴입니다. 가끔은 고기도 먹고 생선구이도 먹었으면 하는데 항상 그것만 먹는 게 마음이 쓰여서 어떨 때는 서비스로 계란 후라이도 해서 주고 고기도 조금 구워서 가져다 주던 총각이에요. 얼마 전 비가 엄청 오는 날이었어요. 비가 오니 손님도 없었고 저녁 장사도 일찌감치 끊기더라고요. 남편은 친구와 막걸리나 마시러 간다면서 저보고 일찍 마감하고 들어가라 해놓고 먼저 나갔습니다. 저 혼자 가게에 덩그러니 앉아서 TV로 드라마를 보고 있었어요. 드라마만 보고 9시에 문 닫고 들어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게 문이 열리면서 그 총각이 들어왔습니다. 항상 시키는 대로 된장찌개 하나를 주문하고 구석에 앉더라고요. 저는 그 총각에게 마음이 쓰이기도 했고 전에 친구가 했던 말도 갑자기 떠올라서 총각에게 총각 오늘 바빠 안 바쁘면 아줌마랑 삼겹살 먹을래? 아줌마가 삼겹살이랑 소주 쏠게라고 말해놓고 대답도 듣지 않고 삼겹살과 소주를 들고 왔습니다. 갑작스런 호의에 총각은 놀라는 눈치였지만 비도 오고 손님도 없는데 그냥 아줌마랑 이야기나 하면서 삼겹살 먹고 가라고 하고 고기를 굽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당황하던 총각도 막상 눈앞에서 삼겹살이 익어가자 정신을 못 차리고 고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이런 삼겹살이 뭐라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있었나 싶어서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고기도 원하는 대로 다 가져다 주었어요.
같이 마주 앉아서 소주잔도 부딪히고 대화를 나눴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총각은 지방에서 혼자 올라와서 몇 년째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서울에 연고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어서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고 외로워 보였습니다. 총각에게 측은한 마음이 들었고 언제든지 삼겹살 먹고 싶으면 가게 문 닫기 전에 찾아오라고 했더니 활짝 웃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아줌마가 뭘 해줄 건 없고 맛있는 거 해주고 총각 외로우면 언제든지 말벗도 되어줄 테니 찾아오라고 했더니 제 말에 감동했는지 총각은 눈물까지 글썽이었어요. 2시간 가까이 이야기를 나누며 소주를 마셨는데 3병을 넘게 마시니까 저도 살짝 술 기운이 올라왔고 총각도 오랜만에 마시는 술이라서 취하더라고요. 총각은 그동안 서울에서 너무 외로웠다고 말하면서 제 손을 잡았는데 그 순간 남편에게서는 느낄 수 없었던 전기가 통했습니다. 발가락 끝까지 간질간질해지는 기분이었고 술 기운 때문인지 손을 잡은 총각 때문인지 마음이 붕 뜨는 느낌이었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고시생 총각도 저와 눈이 마주치고 눈을 뜨질 않았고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엔 가게 문을 걸어 잠그고 그 총각과 입술을 마주칠 수 있었고 친구가 말한 회춘이라는 게 뭔지 정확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젊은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저도 뭔가 행복해지고 기운이 샘솟더라고요. 총각도 저를 만나고 나서부터 외로움이 덜하다는 말에 기분이 좋았어요. 총각은 그 뒤로도 종종 문 닫을 시간이 되면 삼겹살을 먹기 위해 찾아왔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미리 남편을 집에 먼저 들여보내고 총각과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요즘은 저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들 보기 좋아졌다고 해요. 화장품 바꿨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예전보다 어려 보이고 좋아 보인다고 하는데 그 비결이 뭔지 묻는 질문에는 대답을 할 수가 없네요. 아무리 비싸고 좋은 화장품도 제 마음속 깊은 곳까지 행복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지 못하니까요. 그 총각도 예전보다 표정도 좋아지고 요즘엔 공부도 더 잘 된다고 해요. 이번에는 반드시 시험에 붙었으면 좋겠고 제가 힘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